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이곳 저곳으로 많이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믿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들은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그때 어떤 한 사람이 물었어요. 예수님, 그러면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정해진 사람만 들어간다는 말씀입니까? 그곳에 모인 사람들도 모두 궁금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우리 성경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둘러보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을 쓰십시오. 그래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이 편한 대로 살 수 있는 넓고 큰 길을 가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은 결국 멸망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좁은 문은 곧 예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마치 큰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쉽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히 그곳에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좁은 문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는 것도 좁은 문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것처럼 보이는 시간도 돈도 우리의 몸도 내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좁은 문의 삶입니다. 우리 믿음의 친구들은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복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